안녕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강동구 둔촌동 신축 쓰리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방 셋과 욕실 둘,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진 실사용 면적이 이십이 평입니다. 교통 여건으로는 오 호선 둔촌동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구 호선 중앙보훈병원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더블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교육 환경으로는요, 둔산초중학교, 둔촌 중고등학교, 동북중고등학교가 있어서 아이들 키우기에도 아주 좋죠. 생활 여건으로는 올림픽공원과 일자산 자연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부들이 좋아하는 재래시장, 둔촌시장이 있습니다. 매매가는 삼억 구천삼백만 원이고요. 전세는 삼억 오천만 원을 예상할 수 있어서 전세를 이용한 갭 투자는 실투자가 사천삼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시설로는 엘리베이터, 씨씨티비, 시스템 에어컨, 무인 택배함이 있고요. 모든 것은 현장을 방문해서 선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답은 현장에 있습니다.